녹화 좀 살짝 다시 잡자. 녹화 살짝 다시 잡았습니다. 녹화가 너무 길어지면은 좀 애매해져서. 아니 씨, 다이너마이트를 줘야지. 쟤한테 꽂혀있는 건 아니죠? 다이너마이트.
You don't look friendly.
가는 길에 다이너마이트 있나 보자. 아, 안 보이는데? 없어. 아, 여기 길이 있었어. 아, 이런 젠장. 뭐 한 거야?
This is where we say goodbye.
<laughs> 뭐야, 씨. <laughs> 괜히 막다른 길로 가서 죽었잖아. 야, 쟤 온다. 쟤 온다, 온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아이템 없겠지? 좋아, 좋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 들키는 거 아니야? 조용. 나 봤어? 아, 나 에일리언 하는 거 같아.
Guess my new friend was the result of some experiment.
일로 가면 되나? 오케이. 야, 여기 행동실험장이라는데 뭔가 싸하다. 아이! <laughs> 왜? 아, 이거 뭐야? 2, 3, 제발. 2, 3, 7 맞겠지? 맞아, 맞아, 맞아. 이 게임 제일 열받는 요소가 있어요. 뭔데요?
뭐가 제일 열받나요? 이 게임에서. 나도 궁금한데. 다행히 살았어 이번에. 야, 쟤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자식 뭐야? <laughs> 너 뭐야? 애슐리가 화나요. <laughs> 아, 애슐리. <laughs> 제가 본편은 사실 깨봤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하는 건데, 그래도 예전에 바이오하자드 4 했을 때보단 나아졌더라, 애슐리가. 솔직히 예전에 더 심했어. <laughs> 예전에 진짜. 레이저룸이다. 한 대라 몇 대라 조금 맞으면 죽어요. 아, 짜증나긴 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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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sers. Better watch out.
어허, 어허, 야, 이걸 어떻게 통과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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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인가? 저건 어떻게 통과해? <laughs> 저건 죽어야 되잖아. 이. <laughs>
Well, that was excessive.
뭐야. 아니, 잠깐만. 아까 걔는 레이저로만 죽일 수 있다며. 걔를 이걸로 죽이는 거 아니었어? 나 그런다고 생각했는데 왜 아니네요. 걔 그냥 도망치면 끝인가 보네. 암호가 쉬워서 다행이야. 이거 이씨, 내가 보기엔 이거 암호 관리자 가져와서, 보안 관리자 가져와서 데려와서 족쳐야 돼. 이거 암호를 <laughs> 귀찮다고 무조건 순서대로 위해서 1, 2, 3, 4, 5, 6, 7, 8, 9 <laughs> 순서대로 해놨어. 아니었다. 보안관리자도 생각외로 생각이 있었다. 아, 아니네. 이번엔 아니네. 340이 아니네. 그럼 뭘까? 430인가? 아, 430이야. 아, 큰 차이 없어. 별로 발전이 없어.
This is it.
암호관리자가.
Now, how to connect the device.
먹을 거 없나? 아, 여기 뭐 두고 왔다. 아, 뭡니까 이거? 감시실에 뭐 두고 왔는데? 아이씨, 진짜.
뭘 챙기는 거야? 데이터 챙기는 건가?
I'm at the site and jacked into the main terminal.
뭐야?
You're going to blow up this entire island,
아, 섬에 자폭장치 가동한 거구나.
including the president's daughter. Won't that make things harder for you?
There's no room for half measures. The weak exist to serve the strong. Enough talk. Bring me the amber. I've arranged a way for you to get back to the island.
Copy that. On it now.
폭탄을 작동시킨 게 씨 누나였어. 누나 실망이야 씨. 레온으로 할 때 폭탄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데 마지막에
Okay, Luis. What was it that you said again?
뭔가 한다.
You should have known by now, Wesker, that I don't always play by your rules.
오야, 뭔가 코드 추가했는데요? 뭐지?
Okay, I'm done here.
그러니까 웨스커는 웨스컨가 제임스인가 어쨌든 저놈은 섬을 그냥 뭐 신경 쓰지 말고 다 폭파하라 그랬고, 얘가 뭘 했어요. 바로 그러긴 좀 그랬나봐. 바로 폭파하기는. 모르게 제임스인가 웨스컨가 모르게 알렉스 웨스컨가 제임스 웨스컨가 이름 까먹었다. 아, 안 되는데. 나올 것 같은데. 쟤 나오면 어떡하지? 나 아이템 챙겨야 되는데. 아이템. 여기 아이템. 나와라! 잠깐만요. 아이템. 아이템. 내 아이템. 잠깐만. 아, 여기야. 뭐 두고 왔어. 여기 보물이 없는데? 아, 여기 있었구나. 눈앞에 있었잖아. 오케이, 목걸이. 중요하죠. <laughs> 아, 이거 뭐 어떻게 조합을 해야 되나? 보석을, 아, 일단 가지고 있어보자.
다시 돌아가야 되나 본데? 보스 중에 재민이 싫었어요. 그게 누구죠? 조그만해. 나도 걔 싫더라, 야. <laughs> 너무 얄미워. 아, 이거 또 해야 되나 보다.
Only one way through this.
걔 이름이 있는데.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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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야, 쟤 그냥 버티는데? 오. 우와! 오!
Always have an out.
날씬하지 않으면 죽었다, 죽었다, 야, 이거. <laughs>
I got you now, Saddler.
오케이. 옛날 판에서는 조용했는데 엄청 시끄럽더라고요. <laughs> 되게 얄밉지 않아요? 뭔가 많이 했다, 야. 어? 엘리트 나이프가 나왔어요. 아, 야, 이거 사야 되겠는데? 아, 이거 엘리트 나이프가 나왔네. 뭔지 몰라도. 세이브하자. 자, 일단은 요거는 여기서부터는 다음 이어서 하고, 일단 엘리트 나이프도 사긴 사야 되고, 잠깐만요. 일단은 세이브는 했으니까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살짝 구경만 해볼까요? 매번 그렇게 했거든요. 유튜브에는 안 올렸지만 <laughs> 매번 그렇게 했어. 괜찮겠지? 자, 세이브. 살짝 구경만 하고. 걔 이름이 뭐더라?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하려니까 생각이 안 나네. 어쨌든 예전에는 좀 과묵했는데 걔가 좀 시끄러워지긴 했어요. 내가 했을 때도 얄밉더라고. 걔가 되게 목소리도 되게 얄미워졌어. 스피커로 계속 떠들고, 그쵸? 걔 말하는 거죠. 성에서 나오는 애, 성 최종 보스. 응.
Now, I find Leon And Saddler.
아하, 이렇게 된 거였구나.
Leon's headed for their sanctuary. I'll meet him there.
자, 요거는 금요일날 깨면 되겠네요. 금요일날 깨면 될 것 같아요. 걔 이름이 뭐더라? 여기 일지 보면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일지에 있을 것 같아. 고성 일지. 아, 살라자르. 맞아, 살라자르. 맞죠? 아담님이 말하신 게 살라자르 같아. 그놈이야, 그놈. 그놈 이름이 살라자르였어. 아, 이름이 좀 어려워서. 살라자르 아니에요? 살라자르 맞지 않아? 얘가 그 조그만 애 고성 보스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조그맣고 재민이처럼 말하는 애 걔 아닌가? <laughs> 그건 쌍입니다. 아, 그래요? 그럼 누구지? 보스 중에 재민이가 걔 말고 누가 있나? 걔 말고 나오는 애가 있나? 메인 보스라고 하면 마을에 있는 촌장이랑 그 살라자르랑 <clears throat> 저거 아니에요? 걔 누구죠? 걔, 아, 맨 마지막 최종 보스 세들러. 성이랑 이름이 나오는 건 레온편에서만 알 수 있어요. 아니 살라자르 여기 성 <laughs> 성 이름, 아, 라몬. 아, 걔 이름이 라몬이었나? 그런가요? 그런가? 라몬 살라자르 아니었어? 살라자르는 성이고 라몬이 이름인가? <laughs> 걔놈이 라몬. 어쨌든 걔 얄밉긴 하더라고요. 성에서 나오는 놈이 걔가 맞긴 맞을 거예요. 똑같은 사람 말하고 있는 것 같아. 두 명이 지금. 어쨌든 요거는 금요일날 이어서 합시다. 근데 저거 사야 되겠는데? 그 뭐야. <clears throat> 좀 전에 얻은 거는 좀 사놓자. 어떻게 사는 거야? 자, 엑스트라 콘텐츠인가요? 아닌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laughs> 메인 화면으로 나가서 사야 되는 겁니까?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사야 되나? 보너스. 여기 있다.
무기. 어? 없는데? 아, separator 이제 따로 있다. 여기 보이네요. 엘리트 나이프. 자, 사두겠습니다. 나중에 쓸 수 있겠지, 이제. 보관고에서 꺼내면 쓸 수 있대요. 이상하게 생긴 놈들 많다. 이것도 사둘까? 뭔가 보너스 달성된 게 되게 많아서 <laughs> 저거 사실은 다 확인해야 되는데 <laughs> 확인할 시간이 없어. <clears throat> 내가 그놈은 피규어가 짜증나서 안 사긴 했는데 조금 멋진 애들만 사놔가지고 적 피규어는 안 샀거든요. 근데 지금 아마 제 예상에 의하면 요놈 같아요. 아, 맞네. 라몬 살라자르. <laughs> 이 두 명이 지금 똑같은 사람 얘기하고 있었던 거야. 이름이 라몬 살라자르네요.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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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조그만 놈 말하는 거 맞죠? <laughs> 이놈이 짜증나긴 했어, 나도. 그러니까 바로 알아듣지. <clears throat> 지금 들어도 음성이 짜증난다, 야. <laughs> 완전 얄미워. 죽어야. <laughs> 이놈이 사실 짜증나긴 해. 아니 근데 원래 원작 바이오하자드 4에서는 그 정도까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되게 말도 많아지고 지금 아담님 말한 것처럼 되게 얄밉게 되게 설정을 했더라고요. 내가 봐도 그래. 내가 봐도 엄청 얄미웠어, 이놈. 그래가지고 막 스피커도 총으로 쏘고 막 그랬었는데. 그리고 사실 목소리도 되게 얄미워졌어요. 예전에 그렇지 않았는데 예전에 얘가 그렇게 대사가 많은 애가 아니었거든요. 집중 못할 정도로 계속 말해요. <laughs> 아니 잠깐만, 근데 왜, 잠깐만요. 근데 왜 이 강아지는 적으로 들어가 있냐? <laughs> 이게 적이라고? <coughs> 아군인데, 착한 댕댕인데.
자, 어쨌든 Separate Ways도 요것도 이제 거의 다 깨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Separate Ways 깨면은 본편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본편은 아예 안 보면은 이해 못하는 게 있어서 Separate Ways 깨고 그 다음에 본편도 좀 빠르게 진행을 합시다. 빠르게 진행을 해서 깰게요. 왜냐면 본편은 이미 몇 번 해봤기 때문에 제가 깨는데 금방 깰 것 같아요. 오히려 평소보다. 평소에는 이제 게임을 안 해보고 깨니까 되게 오래 걸리는데 몇 번 해봤으면은 금방 깹니다. 저도 해본 게임은 금방 깨요. 근데 안 해본 게임을 하니까 이제 맨날 이제 오래 걸리고 길을 헤매고 그런 거지.